오. <laughs> Surprise! 아, 솔킬인데, 아. 체이스만 죽인다.
이걸 보고 있는 당신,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
이분이 수찬님이에요? Fancy?
야, 상대, 어, 케일 선픽 싫어?
어! 이 새, 이런 새끼들은 게임 이길 마음이 없다는 거야. 이거, 이거, 이거 참을 수 있어?
없지, 케일 선픽?
어.
뭐 할 겁니까, 케일 선픽?
이러면은, 아, 이거, 애- 나는 좀 이제 찢어버리기 위한. 나 아무거나 상관없어. 나는,
오, 양악하는 거냐?
아, 말이라고 하냐.
오.
아니, 케일 상대 마방 들어야 되냐? 바, 체력 들어야 되냐? 방어 들어야 되냐?
케일 상대로? 근데 케일 요즘 그 뭐야, 직공 케일 해가지고 뭐 둘 다 잘 박히던데?
호인데?
어, 뭐야? <laughs> 호희 뭐야, 씨.
음, 재밌겠네, 님들.
호희 괜찮아, 상대?
호희 상대, 나쁘지 않지.
어. 호희는 어떻게 보면 옛날엔 챌린저였잖아.
그렇지.
어.
장인 개두드려 패는 방송. 어, 뭔 말인지 알겠지, 님들.
오. 어.
상대는 장인인데 나한테 벽을 느끼는 거지.
아, 진지하게 이기는 거 보여줘, 진짜로.
아, 오케이, 확인.
진지하게 보여줘.
<laughs> 존나 웃기네. 와, 막 들어온다, 막 들어와. 반갑습니다, 여러분. 와. 아, 근데, 아, 진짜 반대로, 챔피언 반대면은 개팰 수 있는데, 인정? 수위로 쳐야 돼요, 수위로. <laughs> 초반에 조금 지다가 육 렙 이후에, 아, 근데 이거 정글이 어떻게 봐주냐에 차이 다를 것 같아. 일단 좀 사릴게요. 그냥 Q 찍고 사릴게요. 이게 초반에 좀 사리다가 나중에 해볼게요. 다따기들 수장의 싸움이라고? 수찬님 마스터 아니야? 오백 점이라고? 뭐야, 존나 잘하네. 금화구나. 제발 이겨줄게요. 지금 이미 이겨 있어요. 제이스가 지금 이렇게 경험치 주-, 먹게 해줄 수 있죠? 그럼 게임 이긴 겁니다. 다이브만 안 당하면 이겨 있는 거예요. 음, Q 안 맞아. 음, 딜교 압살. 언제 팼냐고? 아니, 케일로 어떻게 빼? 롤 몰라요? 나중에 시간 가면 패요.
어, 어, 어! 아니, 수위로, 어.
제발 잡아줘.
죽겠냐?
잡아줘. 나이스.
아니,
이득. 나쁘지 않아. 왜 그런지 알아?
왜 이득이죠?
왜 이득인지 알아, 님들? 여기서 왜 이득일까?
왜요?
라인을 같이 먹잖아.
아, 본인은 또 이제 텔 타고 받아먹고.
그렇지.
육 렙 찍고 솔킬 한번 딸게요.
상대 라인 손해 없는데요?
또 온 것 같은데, 이거?
어, 케일도 톱날이네.
살짝, 살짝 무비 한번 씹어주고.
케일도 톱날 단건 가네. 요즘 그 피피칼날 케일하더만. 오, 오, 오! 오! 오, 궁 빼주고, 오!
공 빼주고. 또 왔어, 또 왔어, 또 왔어.
서로, 서로 이 대 이 대 이?
와! 아!
어?
아, 아니.
어, 키모리. 탑 차이, 탑 차이, 야야야. 아체탑입니다, 아체탑. Airborne 있는 거야? 와, airborne 있네. <laughs> 야, 이거 치지마. 아. Airborne이 바위게 때문에 있어. 존나 불쌍하다. 아, 왜 맞아? 어, 저거 포탑 왜 맞냐? 존나 불쌍하다. 뭐야, 이거. 와, 꿀열매 먹네. 개비고파네. 아, 아, 살짝 아쉽다. 와, 그래도 케인 궁 없어서 다행이다. 아, 이거 케인 오는 거 알았거든? 근데 시청자가 케인 온다 해가지고 뺄 수가 없었어. 아, 그럼 방풀하게 되잖아. 아, 그부가 여기다 백핑 찍어줘서 케인 오는 거 알았는데 <laughs> 시청자가 케인 온다 해서 아, 빼면 방풀이잖아 이래갖고 못 뺐다고. 아, 존나 정직한 사나이. 오케이, 제이스 킬 좋아요. 게이드. 큰 그림을 그리자고. 궁 있을 때까지만 살짝 더 사려줄게요. 케일 리워크돼서 좋아졌습니다. 케일 리워크돼서 현 그마 수찬씨도 패고 있는 거 안 보여요? 아, 솔킬 딸게요. 어디 감히 제이스 따위가 하늘같은 케일한테 깝치는 거지? <laughs> 탑차이. <laughs> 뭐야? 뭔가 조진 거 같은데? 아, 마셔서 잡았는데. 하나만 더 뜯을게. 아, 이게 못 뜯네. 아, 맛있어. <laughs> 여러분, 이런 개 좋은 핏빛칼날 케일 호희 유튜브 가면은 강의 영상도 있으니까 많이 봐주세요. 구독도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점프하는 순간 하면 잡았죠?
그래서 변태같이 게임하네.
<laughs> 어, 제발. 아!
나이스. 어, 좋다. 끌어들임 개지렸다. 나이스. 이게 끌어들임이지. 제발. 나이스. 어? 잠깐만, 여기서 triple kill 아니지? 와, 나였으면 triple kill이었다. 인정? 응? <laughs> 빡치겠다.
오!
<laughs> 스이스크림. 아이스크림 마냥 사르르 사르르 녹으시네요. 어, 잠깐만. 아, 이거지. 어, 왜 궁이 없냐, 난 근데. 궁 없이 이게 왜 되냐? 이게 피지컬. 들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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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시고요.
상대 top 핏빛 칼날이기 때문에 두 명 오면 아이템 하나 없어요. 인정?
<laughs>
아!
노래 깨달음 얻으러 가야 될 것 같은데.
이 새끼 깨달음 필요하네, 씨발. 뭐해? 와, 이 새끼 이걸 지네?
서프라이즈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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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!
아, 솔킬인데.
변태야 그냥.
아,
얘 이런 플레이 할 수 있다고 생각해?
뭔가 이상한데? 제이스만 죽인다. <laughs> 캐리. 신고. 너무 못함. 딱 마무리까지. <laughs>